You're such a hypocrite. You're not interested in me. I trusted you. You're my friend. You were supposed to be my friend when you were.
Sorry, Steven.
서로 믿는 친구라도 이해관계가 달라지면 적이 되기도 합니다. 정치나 범죄 세계에서 특히 그런 일이 많습니다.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가 사면을 요구했습니다. 불법 대북송금으로 징역 칠 년 팔 개월이 확정된 지 열흘도 안 돼서입니다. 대법원이 최종 결론을 낸 사건인데 정치 탄압으로 몰아갑니다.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이화영을 죽인 겁니다. 이게 이 사건의 본질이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이 사건 공범으로 일 심 재판 중이죠. 이 전 부지사를 시켜 쌍방울에게 방북 비용을 대납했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전 부지사는 대북 사업을 당시 이 지사에게 보고했다고 증언하려 한 듯합니다. 그랬다가 부인이 항의하자 검찰이 회유와 협박을 해 억지 진술을 했다고 발뺌합니다. 대통령 재판이 하나둘 중단되는 상황이라 진실 여부는 당분간 묻힐 겁니다. 문제는 이 전 부지사가 중형을 선고받고 어떻게 이리도 당당하게 사면, 나아가 복권까지 요구하냐입니다. 그것도 시민들이 연대해 갓 나온 판결을 사실상 뒤집자고 선동하는 건 무슨 경우인지요. 그러다 보니 야당은 대선 승리 청구서냐 협박이냐 이런 비판을 합니다. 사면에 대해서는 이 대통령을 압박하기도 하죠.
대통령이 자신이 몰랐다고 하면서 사면하는 것은 공범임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노나라의 집권자 계강자가 정치에 대해 묻자 공자의 답은 이랬습니다. 정치는 바로잡는 거다. 올바름으로 솔선수범하면 누가 감히 바르지 않겠냐. 공자의 가르침대로 할 수 있는 정치가가 도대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모든 정치가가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우리는 바라진 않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수억 원의 돈을 불법적으로 받고 금지된 자금을 북한에 건네준 범죄자가 이리 뻔뻔하게 자신을 풀어달라는 건 본 적이 없습니다. 이 대통령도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유월 십육일 윤정호의 앵커칼럼 철면피였습니다.